예, 안녕하세요. it조선 막돼먹은 산업부의 이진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노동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이광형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아, 이게 참 두 기업이 너무 오, 요즘 너무 빡시게 붙어가지고 네이버와 구글입니다.
네.
뭐 또 뭐 국감장에 갔던 기자들은 다 알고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이제 어떤 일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번에 구- 네이버하고 구글이 그 갈등이 공론화된 거는 삼십일 일에, 시월 삼십일일에 열린 국정감사에서인데요. 그래서 이해진 의장이 구글이 국내에서 엄청난 이득을 얻고 있지만 세금을 내- 안 내고 고용도 발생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서버 트래픽 비용도 내지 않는다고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한 거죠.
아, 아, 세네요.
네, 대놓고 아주
굉장히 세게 들어갔네. 돈도 안 내면서 사업을 하면서 돈 많이 벌고 간다.
음, 음.
네, 그렇죠.
국가에 기여도 하지 않는다. 근데 그 이제 이례적으로 또 구글이 거의 다 반박을 했죠.
네, 바로 다음 날에서 구글 코리아가 사실 이런 상황에서 매번 뭐 반박을 한다거나 공식적인 자, 입장을 잘 발표하지 않던 구글이었는데 구글 코리아에서 공식적인 그 입장을 내놓고 그 전날 이해진 의장이 했던 얘기를 조목조목 하나하나 반박을 하는 그런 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웬일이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구글은 사실 그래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전에도 이게 처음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 원래 이게 작년 칠월 달에 한번 있었던 일인데, 그러니까
음, 음.
네,
그때 구글 지도 얘기하면서 이제 뭐 네이버 이해진 의장이 또 그 데이터 센터 춘천에 이제 각을
음. 구글을 또 공격을 했고,
음.
음,
공개하면서 기자들하고 얘기하면서 또 그때 막 또 구글은 이러이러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구글도 항상 뭐 기자들한테 뭐 아니다 그런 거 아니다라고 반박을 하긴 했어요.
네.
근데 이번에 국감에서 이게 이해진 의장이 그냥 막 뻥 터트려 버리니까 구글도
음.
얼마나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을까.
어, 어.
<laughs>
공개적인 <laughs> 국회 법 만드는 데서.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구글도 아마 좀 공개적인 반박을 해야 할 필요성을 좀 느끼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네,
음.
근데 이 반박한 내용이 어찌 보면은 뭐 곧이곧대로 들으면 뭐 맞는 말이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좀 깊이 있게 파보니까 이게 좀 다르다. 사실과 다른 거 아니냐.
네.
이런 좀 지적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뻔한 답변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뭐 <laughs> 그렇죠.
아, 뭐 쉽게 얘기하면 거룩하게 답했다. 네.
예, 뭐 세금 내지, 한국에 세금 내지 않고 있다 구글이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아니다.
네네.
구글 코리아 한국에 세금 내고 있다. 한국 국내 세법과 뭐 이런 조세 조약을 준수하고 있다. 뭐 이렇게 답변을 했고, 뭐 고용 효과가 별로 없다라는 점에 대해서도 구글 코리아 직원만 해도 수백 명이고, 현재 구글 코리아가 한국에서 뭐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거를 엄청 활성화하면서 한국 아이티 생태계에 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뭐 다른 건 모르겠는데요. 세금 같은 경우는 사실 자기들도 모르고 있잖아요.
그럼요.
음,
얼마나 어 자기는
얼마 내는지를 모르죠.
그러니까 세금을 낸다라고, 이게 제 문제가 그거거든요. 세금을 낸다라고 말만 했지 세금을 얼마를 낸다라고는 구체적으로 답변을 못 하고 있어요. 구글 코리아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세금을 안 낼 수는 없어요. 왜냐면 법이 있기 때문에 나라 어.
그러니까 직원들이 받아가는 월급에 대한 원천징수도 떼야 되고 여러 가지 내죠.
음.
그런 건 내죠.
어, 그러니까 당연히 세금이야 내겠죠.
그렇죠.
네.
내는 건 당연히.
근데 그거를 투명하게 잘 내고 있냐?
음.
음,
이걸 했을 때는 과연 구글의 답을 인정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없죠. 음.
왜냐하면 구글 같은 경우는 유한회사예요.
그렇죠.
유한, 유한회사다 보니까 뭐 정부에 우리가 얼마를 내고 있다 뭐 이게 공시할 필요도 없고, 예, 공시할 필요도 없고 제출할 필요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구글이 우리나라에서 얼마를 벌고 있는지 얼마의 세금을 내고 있는지 전혀 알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뭐 매출이 얼마다 공시할 의무가 없죠. 예.
아는 사람은 있겠죠.
아, 물론 세, 세,
구세청에서 받지 않겠어요?
아니요, 저는 없다고 봐요. <laughs> 저는 아, 예.
세무사? 세무사 알려나요? 세무사?
저는 구글 코리아 내에서도 매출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현재로서는.
사실 이 지역 기반으로 해가지고 아주 국가별로는 안 나오고.
네. 네, 구글이 글로벌하게 사업을 하면서 각 국가별로 뭐 한국에서 얼- 연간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뭐 일본에서 얼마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매출을 측정하지 않고 지역별로 뭉뚱거려서 매출을 측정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아태 지역에 묶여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벌어들인 모든 매출은 그 싱가포르에 있는 아, 그 구글 아태 지역 본사로 흘러 들어가고 그 매출이 모두 흘러 들어가고 각 지역별 매출은 다시 뭐 아일랜드나 이런 흔히 말하는 조세 회피처로 불리는 법인세가 싼 나라로 들러 들어가서 거기서 저렴하게 법인세를 내는 식인데 뭐 이게 예, 사실 네, 불법은 아니에요 이게.
어, 법인세가 싼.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이걸 잘 따지면 그러면 아일, 아,
그렇죠. 편법이죠.
네, <laughs> 불법은 아니지만
아일랜드는 조세 회피처로 이용해서 그쪽으로 법인세 내려고 몰아서 세금을 내는데
음,
음.
그러면 다른 나머지 나라들은 얼마 버는지 모르니까 모든 나라가 조세 회피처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셈인 거죠. 네.
그렇게 해도 추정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투명하게 얼마를 내고 있다. 어, 투, 아, 그럼 적어도 투명하게 얼마를 벌고 있다만이라도 알아야지 영업이익이 얼마나 되고 당기순이익이 얼마나 되는지를 아니까 야, 그러면은 얘들이 합당하게 얼마의 세금을 내고 있구나라고 저희가 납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근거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는 그냥 세금 내고 있다.
네네. 음.
이걸 그냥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정부는 왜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왜 이런 상황을 계속 놔두는 거죠?
어, 그, 저, 그, 그, 이- 이런 그 문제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도 구글세라는 걸 도입해야 된다라는 여론도 있고, 예, 그렇긴 한데,
네네. 아, 아, 한국도 외감법 지금 개정해가지고 세금 내는 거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한국에서도 물론, 네, 그런 식으로 계속 논의가 있어 왔고요.
근데 변하질 않잖아요.
네, 아직, 네, 계속 제자리 걸음이긴 한데,
계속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뭐 유한회사도 뭐 다 그, 그, 그 뭐라 그러냐, 예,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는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사실 소리 없는 외침이라고 해야 되나요?
공시 의무를 지워야 된다, 뭐, 네.
아, 근데 유럽 같,
<laughs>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
근데 이유 같은 경우에는 관련해서 구글의 어- 이 어떤 잘못된 이 정책이나 이런 제도 때문에 그럼 니네 잘못했으니까 몇 조 뭐 내라 이런 식의
음.
음,
좀
음.
좀, 그렇죠.
조치도 하는 것 같은데
공정거래위원회 이런 데서 좀 뭔가 강력한 조치가 필요한데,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뭐 실제로 그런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고요.
참 이상- 안타까운 상황인데.
네.
그
예, 그런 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제 결국 구글의 해명에도 정확한 숫자가 나온 건 결국 수백 명 말고는 아무런 숫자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음.
아, 직원이나 어떤 그 직원 채용과
그러니까 예. 예.
음.
관련해서
그 수백 명을 이 내놓은 것도 사실은 네이버 이제 이해진 의장이 발, 그에 따르면 사- 국내에서 벌어들이는 매출이 사조 오천억쯤이라 하는데 그러면 이거에 비해서 고용 규모 그 사- 수백 명도 굉장히 작은 규모거든요, 일반적으로.
음,
사조 오천억도 넘어요, 사실. 사, 그 국내 작년에 나왔던 자료에서 그 국내 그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 매출만 사조 오천억 원 정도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예.
유튜브라든지 다른 것도
유튜브라든지 다른 서비스,
음.
있으니까 예.
광고 이런 거 매출 합치면 예, 훨씬 더 큰 금액이죠.
그러니까 이해진 의장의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하는 것.
음, 음,
이해는 되지만 이게 구체적으로 숫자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예.
음.
아니 근데 이해진 의장이 국감에서 그렇게 얘기한 것도 웃긴 게
그게 좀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왜 거기서 갑자기 구글을 물고 늘어지냐고.
그게 원래 그 국회도 소속 위원회가 몇 개 있는데
네.
예.
몇 군데 가셨더라고요.
음.
처음 들어간 데는 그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아,
음.
방송통신위원회 삼, 예, 삼십 일에 과방위 국감 출석했고,
과방위인데, 예, 거기에서 일단 구글을 먼저 걸고 넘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네네.
음.
정무위 다음 날, 네.
정무위라든지, 예, 여기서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신 건데, 근데 구글하고 이 보니까 네이버 둘 사이의 싸움 중에 또 핵심적인 게 이 세금 문제도 있지만 뉴스 얘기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사실은 이해진 의장이 국감에서 이 발언을 하게 된 계기도 사실 이것 때문이에요.
뉴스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사실 네이버가 최근에 이제 그 작년 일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 프로축구연맹에 그 관련해서 좀 비판하는 기사가 있었는데 이게 이걸 연맹 쪽에서 네이버에 청탁을 해서 그 기사를 좀 이렇게 안 보이게 해달라, 좀 이렇게 예, 예, 해달라라고 요-, 청탁을 했는데 네이버가 실제로 그걸 해, 해줬다, 들어줬다라는 게 드러나면서 그에 따른 질타를 받자 이해진 의장이 어떻게 보면 궁지에 몰려서 아니 왜 나만 갖고 그러냐, 저기 구글도 있다, <laughs> 뭐 이런
네. 부정청탁을 했군요.
구글 나도 나쁜 놈인데 구글도 나쁜 놈이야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식으로 예. 나도 나쁘지만 쟤가 더 나쁠 거라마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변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구차한
어, 어.
근데 또 그 얘기도 했어요.
모양새가 됐죠.
그 모 의원이 네이버 이제 뉴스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물어보니까 이 온라인 모바일 세계가 되면서 글로벌 시장이 뭐 굉장히 한국에서도 이제 각축을 벌이는데 네이버가 없으면 그 시장 광고 시장 전부 다 외국계 기업한테 다 갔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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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오히려 잘하고 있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반박을 좀 하면서 그 다음 나온 위원회에서 국감에서 이제 이게 세금 문제부터 시작해서 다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아니 근데 적어도 뉴스에 있어서만큼은 저는 차라리 구글이 투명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구글은 조작을 안 해, 아니 그러니까 조작이라고 하기 좀 뭐라,
음,
음, 음,
뭐하지만 손을 안 대요. 자동 로봇 검색으로 인해서 고, 로, 알, 검색 알고리즘으로 해서 뉴스 검색이 되기 때문에. 근데 사실 네이버는 이번에도 그렇고 연관 검색어, 뭐
네.
음, 음.
인기 검색어 이런 것도 사실은 조금씩 손을 댄다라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그렇죠.
실시간 검색어
밝혔었거든요.
네.
같은 경우도
예.
예, 모든 포털이 사실 뉴스를 누군 사용자가 뉴스를 검색, 어떤 단어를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그에 따른 가장 최적화된
마찬가지고.
음.
뉴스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각사마다 사실 독특한 자기들만의 알고리즘이 있어요. 근데 그 알고리즘이 다 자동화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 손을 거칠 필요가 없다라는 게 그들의 주장이지만, 근데 네이버는 그 자동화된 시스템에 손을 댔거든요.
맞아요.
결국 그 손을 대는 순간 그 백 퍼센트 자동화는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제 이렇게 손을 대긴 하는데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그 역할, 뉴스 소비 뭐 전체 소비량 중에 네이버가 담당하고 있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그러죠?
그렇죠. 네이버가 포털 그 시장 점유율로는 지금 뭐 칠십오 퍼센트가 넘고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그 분석도 있고, 그 뉴스 이용 점유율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도 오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게 가장 좀 최근에 예, 나온 자료인데.
네. 아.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네, 뉴스를 네이버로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뭐 두 명 중에 한 국민 절반 이상은 뉴스 소비를 네이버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그래서 그, 그 언론재단에서 진행했던 설문조사에서도 국민 과반수 이상이 네이버를 언론으로 보고 있다, 이런 그 대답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음. 언론, 언론이네요?
그럼, 그러면 언론이죠. 언론으로 봐야지.
음, 언론이지.
근데 지금 사실 네이버는 자기네는 애매모호한 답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언론인 듯 언론 아닌 언론 같은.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이야.
어, 아니, 근데 이게 정, 뭐 정제된 발언으로는 이해진 의장이 그 국감에서 뭐 네이버가 언론이라고 생각하느냐라는 한 의원의 질문에 애매하게 대답을 하긴 했어요.
<laughs>
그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언론은 아니라고 생각한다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예, 근데 뉴 미디어로서의 언론은 맞다라는 뉘앙스, 뉘앙스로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이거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뭐 의미로 따지면은 어떻게 보면은 부분적으로는 언론이다라고 인정한 셈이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맞는 책임과 의무를 져야죠.
<laughs> 그렇죠.
지금처럼 하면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그 스포츠면도 뭐 지금 담당 이사였나요? 담당 이사 지금 뭐 일 년 정직
예.
음, 네네.
처분을 했다 그러는데, 어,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사실 그 적용을 하려면 여기도 김영란법을 적용을 해, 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렇죠. 내부에
음.
음.
청탁을 받은 누군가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데 왜 여기는 뭐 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예.
음,
빠져나간다?
예.
어, 저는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요.
그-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발언을 한 게 굉장히 아, 우린 언론이다 그냥 해야 되는 것 같은 게 언론 애초에 기사를 생산하고 어디에 배치해서 어느 크기로 하는 게 결국 언론의 기능인데 네이버가 지금 사실 지면만 아니 사실 그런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이버가
예,
그렇죠.
직접 취재해서 기사를 쓰지만 않을 뿐이지 모든 언론사로부터 기사를 공급받고 뭐 그렇게 편집하고 배치를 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리고 예, 그리고 구글처럼 그렇게 기계적으로 뭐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의 손을 거쳐서 편집을 하니까 이거는 뭐 네이버는 당 뭐 언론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뭐 발표 이제 뭐 반, 국민 반 이상이 뭐 뉴스를 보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사실 네이버의 가장 큰 문제는 그거예요.
네, 언론으로 보고 있다.
포털 안에서 그러니까 흔히 outlink, inlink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구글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outlink 때문에 그 뉴스 본연의 사이트로 연결만 되거든요.
네.
검색을 했을 때 그렇게 넘어가는데.
그렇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뉴욕타임스 이제 이쪽 뉴스를 많이 보게 되죠.
예, 예.
사이트에서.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사실 굳이 그쪽 언론사로 갈 이유가 없어요.
안 보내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 거의 대부분의 국민이 제가 생각할 때 네이버 인기 기사에 올라가면 성공했다, 예, 좋은 기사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네이버의 검색 알고리즘에 잘 걸리는 뉴스를 또
그렇죠. 음.
음.
단어들을 조합을 해서 뉴스를 만들고, 그러니까 그런 일이
그렇죠. Abusing 같은 게 계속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음.
발생하는 게 계속 악순환되고 있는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이렇게 생,
거거든요.
뉴스인지 뉴스
생태계가
예.
아닌 뉴스 같은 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네. <laughs> 이렇게 생태계가 생태계가 무너지게 된 이유도 어떻게 보면 이게 계속 고착화가 됐기 때문이거든요.
어, 나도 했다. <laughs> 예, 예. 예.
사실 포털은 기존 뭐 구글의 예도 마찬가지고 포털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뉴스를 배포하는 하나의 플랫폼인데
음.
그렇죠.
그 플랫폼이 마음에 안 들면 사실 어, 우리 너희, 너희한테 뉴스 공급 안 해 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사실은 그, 그래야지 그게 어떻게 보면 건전한 시장 경쟁이 유도가 되고 하는 건데 아까 그 점유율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가 이미 포털 시장 점유율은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고 뉴스 공급도 절반 이상은 자기가 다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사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어떤 한 시장에서 그 특정 한 사업자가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거나 그 상위 세 개 사업자가 칠십오 퍼센트가 점유율이 넘으면은 시장 지배자적 위-, 위치에 있다, 네, 라고 보고 있는데 이미 네이버는 모든 게 다 해당이 되고
음. 세계, 상위 세 개가 네. 지배적 사업자가 돼서 제재를 많이 받죠. 그렇죠.
음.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뭔가 그, 그에 따른 뭐 책임도 필요하지만 그에 따른 또 뭐 적절한 제재도 필요하지 않나라고 보는 거죠.
네. 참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좀 그런 고민을 좀, 좀 더 진정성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어찌됐건 그 뭔가 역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놔두지 말고 그 형평성을 갖고 한쪽에만 좀 치우친 정책. 그러니까 이 구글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한국 기업과 외국 기업을 역차별하는 거 아니냐는 이런 얘기 나오는 것처럼 언론의 기능을 하는 네이버를 일반 언론하고는 또 차별 대우하는 형태의 부-, 불차별, 이런 차등, 역차별 이런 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아니 저는 이번 기회에 아예 네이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준 이상이 되면 포털에서 뉴스를 inlink를 하지 말고 무조건 outlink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봅니다. 음. 다 아웃링크로.
음, 음.
네.
해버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음.
여튼 이 네이버와 구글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언론들의 좀 소재로 나올 것 같습니다. 또 취재 잘 해주시고 독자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좀 풀어주시도록 하시죠.
음, 네.
예, 이상 오늘의 막돼먹은 산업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